알아? 이렇게 감지는 않을 거죠?
감아요.
감아?
응.
할렐루야.
듣는 사람이 여기 포장하는
아멘.
오늘 김치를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이 우리 그냥 반찬만 주면 돼. 이렇게.
아, 포장한 사람이 한다고?
하나님의 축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유, 배추 속을 이렇게 넣는 게 너무나 멋있는데요.
언니 누구요? 어디 기자? 어디서 나왔어요 기자?
아유, 요분이 누굴까요, 요분?
YTN, YTN.
요분이 누구세요, 요분?
아름다운 교회
아 거기 고기 좀 저기 고기래네.
<laughs> 장집사세요?
고개 좀 들어봐요.
요분이 누구실까?
두 분을 위해서 해나봐.
아름다운 게 장집사님이세요?
전도부장이에요.
<laughs> 전도부장이에요?
네.
예, 아유. <laughs> 아, 배추 속이 너무나 맛있게 보이는데.
너무 맛있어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예, 예.
아 어디서 나온 기자예요?
아유.
<laughs>
아름다운 게 취재부자입니다. 아, 여기서는 이렇게 또 배추를 꼭꼭 짜네요. 이렇게. 응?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남은 것 같다.
어?
물기가 좀 많이 남은 것 같아.
물기 짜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나와요.
밑으로 내려간 거야.
아우 근데 아우 어디
응.
응.
아저씨예요? 저쪽으로 가세요.
누구?
히프 김치석 언니. 아, 좀 어떻게 혀.
머리.